안녕하세요. 서울경매학원입니다. 오늘은 입찰한 도로 물건이 있습니다. 이 공매 물건인데요. 이 공매 물건을 낙찰을 받았습니다. 얼마에 받았고 향후에 어떤 계획이 있는지 한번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공이사 다시 공팔구육일 다시 공공일 사건입니다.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대부북동에 있는 도로입니다. 도로, 여기 보시면 도로고 저희가 낙찰을 받았고 토지 면적은 이십일 제곱미터 여섯 평 정도가 되네요. 감정가는 천팔백육십구만 원이고요. 최저 입찰가는 삼백칠십삼만 팔천 원까지 유찰이 된 물건입니다. 재산의 종류는 압류재산이고요. 처분 방식은 매각, 경기지역본부 이렇게 돼 있네요. 자, 물건 보겠습니다. 아, 물건 보시면 자, 저희가 아, 백, 최저가에서 백칠 퍼센트입니다. 사백만 천백오십 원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아, 낙찰을 받았고요. 자, 이 물건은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을까요? 도로입니다. 보시면, 아, 볼까요? 한번? 예, 물건을 보시면, 예, 여기 지금 딱 보시면 여기에 보이시는 이 도로입니다. 도로. 약 여섯 평이 조금 넘는 도로를 낙찰을 받았습니다. 저 오른쪽에 보면 이게 이제 어시장입니다. 어시, 이제 현대화된 어시장인데 종합어시장으로 돼 있죠. 대부도 종합어시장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요 물건 이제 하나만 나온 건 아니고요. 그냥 물건이 세 개 정도가 나왔는데 모두 다 낙찰은 됐습니다. 자, 낙찰은 됐고요. 지금 저희가 받은 건 여기입니다. 여기 본건 사 번입니다. 사 번. 본건 사 번이고요. 지금 여기 삼 번, 삼 번은 이제 다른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낙찰은 됐는데 여기 지금 본건, 예, 본건 사 번이, 본건 일 번이네. 일 번. 본건 일 번. 사 번이 아니고 일 번입니다. 일 번. 일 번에 여기입니다. 예, 일 번, 여기, 여기, 여기 일 번. 잘 보시면, 자, 여기에 있는 도로인데요. 이 물건을 왜 받았을까요? 뭐 받아가지고 뭐 펜스를 치는 것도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자, 이런 물건은요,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을 봐야 됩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입니다. 자, 국토의 개미 이용하는 법률 등에 따른 지역지구 등 도시지역이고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여기 보시면 지구단위계획구역이라는 게 나와 있고요. 이런 지구단위 계획에 대해서는 총 네 가지의 종류가 있는데 반드시 공부를 하셔서 아셔야 됩니다. 토지라든가 개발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다 또는 경매하시는 분들도 반드시 아셔야 돼요. 반드시 아셔야 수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에, 아, 그냥 아파트 빌라만 해가지고는 수익 낼 수 없습니다. 아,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만 치중돼 있는데 이런 물건들도 관심을 가지고 한번 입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수익을 내시면 아, 좀 느낌이 다를 겁니다. 사람이 많이 똑똑해 보입니다. 자, 봅시다. 자, 다른 법령 등에 따른 보-, 특별한 거 없고요. 중점 경관 지역이다 이렇게 되는데요. 이 물건의 핵심은 이겁니다. 여기 보시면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지역지구 등에 보시면 여기 소로 삼류 폭 팔 미터 미만 조척, 중로 일류 폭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 미만 조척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뭐냐 이 말입니다. 이게 도시계획시설 도로라고 하는 겁니다. 도시가 필요해서, 어, 계획을 짜서 만든 시설을 도시계획시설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런 도시계획시설 중에 도로, 뭐 하천, 공원, 공공용지, 뭐, 뭐 상수도, 하수도 뭐 등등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 도로입니다. 도로. 이 물건은 도시계획시설 도로입니다. 즉 도시가 계획을 세워가지고 도로로 만들 계획을 세워놓은 땅이다 이 말입니다. 향후에 수용된다는 얘기입니다. 수용. 한번 볼까요? 그림으로도 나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제가 한번 그림을 크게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요 땅인데 잘 보시면 빨간 선들 보이죠? 앞에 있는 게 중로 일류고요. 안쪽에 있는 게 소로입니다. 소로, 소로, 소로 이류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까지 이렇게. 그럼 무슨 얘기냐? 향후에 여기는 수용해서 도로를 내겠다는 안산시의 도시계획에 의해서 지금 결정이 된 도로 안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 땅이 지금 무슨 말이냐? 수용된다는 얘기입니다. 수용. 그러면 이게 언제 수용이 되느냐? 즉 이 도로를 실질적으로 필요해서 안산시가 공사를 할 때 줍니다. 아, 수용이 돼요. 그럼 벌써 수용이 됐느냐? 그런 것 같지는 않고요. 제가 알아본 바로는 아직 도시계획시설로만 결정을 해놨지 공사는 아직 이루어진 적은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이 물건을 그러면 어떻게 타-, 수익을 내고 올 거냐? 결국은 안산시가 수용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수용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매수청구입니다. 매수청구. 하지만 이 물건은 매수청구는 도시계획시설에서 매수청구는요, 지목이 돼일 때만 가능합니다. 십 년이 지나야 되고요. 결정고시 된 지 십 년이 지나고 지목이 돼일 때만 매수청구를 가능한데 이 물건은 지목이 도기 때문에 매수청구가 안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 많이 입찰을 꺼려하지 않았나. 그래서 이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았나. 감정가 천팔백에서 이렇게 삼백만 원까지 떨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백에 받았고요. 만약에 아, 보상을 받는다 하면 둘 중 하나입니다. 둘 중 하나입니다. 감정가 정도에서 나오든가 아니면 훨씬 많은 금액이 나올 수 있습니다. 훨씬 많은 금액은 제가 뭐 백 퍼센트 단정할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사백보다 많이 나오면 좋은 거죠. 그래서 일단 감정가 정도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하고, 아, 입찰을 한 케이스입니다. 하지만 리스크도 있습니다. 리스크도 만약에 안산시가 사주지 않는다면 그대로 돈은 묶이겠죠. 그래서 적은 돈을 묶어놓고 한번 해볼 만하다 하는 생각으로 입찰을 해봤고요. 아, 그래서 낙찰은 받았습니다. 아, 낙찰은 받았고 안산시에 이렇게 수용을 해서 돈을 받을 건지는 차후에 다시 한번 제가 아, 이 물건과 관련돼서 구체적으로 이론적인 배경과 그리고 향후 계획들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고요. 오늘은 아직 잔금을 안 냈거든요. 잔금을 안 냈으니까 오늘은 몇 명 들어왔는지 온비드에서 확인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를 간단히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낙찰 받았다는 기분만 가지고 한번 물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낙찰은 됐고요. 자, 온비드에 들어갑니다. 자, 온비드 사이트에 오시면요, 로그인을 해야 되겠죠? 자, 로그인을 하고요. 자, 이 물건을 좀 봅니다. 확대를 해볼까요? 자, 잘 보이시죠? 자, 물건 정보 입찰 이력 보겠습니다. 입찰 이력 해서 보시면 낙찰해서 자, 사백만 천백오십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그럼 상세 이동을 누르시면요, 상세 입찰 결과 해서 지금 보면 어, 자, 봅시다. 어우, 한 명 들어왔네요. 한 명. 삼백칠십삼만 구천 원. 발음이 안 되네요. 삼백칠십, 최저가 썼네요. 최저가 한 명이. 만약에 제가 입찰 안 했으면 이분이 가져가셨네. 이분이. 예, 제가 다행히 사백만 원으로 해서 낙찰을 받았습니다. 낙찰을 받았고요. 자, 낙찰가율은 이십일 점 사육 퍼센트 거저 주셨습니다. 거저, 거저. 그래서 최소 요 천팔백만 원을 한번 안산시에서 보상을 받으려고 하는데요. 시간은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 시간은, 시간은 걸릴 것 같은데, 그래도 시간은 걸려도 한번, 아, 공부해본다 생각하고 해볼만 하겠죠. 제가 배운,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도전을 해서 천팔백이 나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수익률이. 그러면 오늘은 매각 허가 결정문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잔금도 내보려고 합니다. 자, 보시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낙찰을 받았으니까 나의 온비드 개찰. 자, 다시 보겠습니다. 상세 입찰 결과 이래가지고 낙찰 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 대금 납부 정보가 있고요. 그래서 보증금을 납부했다. 여기 보시면 낙찰 후 절차라는 게 있죠. 요 낙찰 후 절차 요걸 클릭하시면 아, 클릭해서 밑에 보면 이렇게 이렇게 낙찰 후에 매각결정 통지서가 수령해서 잔대금 납부 및 소유권 이전 등기 서류 준비해가지고 촉탁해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맨 밑에 보시면 매각결정 통지서 및 잔대금 납부 영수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걸 클릭을 하시면 매각결정 통지서 및 잔대금 영수증, 이래서 영수증 발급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매각결정 통지서 발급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받으시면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로 나옵니다. 자산관리공사 매각결정 통지서 해서 네, 자, 자, 채무자, 체납자, 매수인 나오고요. 이십일 제곱미터고 전액 매, 매수대금 납부 방법 전액 납부고요. 그 다음에 오월 십오일 두 시까지입니다. 두 시까지고, 아, 그 다음 매수대금 기한 납부는 오월 이십이일까지, 결정기일이 오월 십오일 두 시고요. 그래서 매각 허가 결정이 됐고요. 아, 납부 기한은 이십오 년 오월 이십이일까지니까, 아, 이십이일까지 납부를 해야 되고, 촉구 기간은 이, 유월 이일 이십사 시까지로 지정이 돼 있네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자, 매각결정 통지서가 오면 입금은행이 나와 있죠. 여기 입금은행에 나와 있는 이 잔대금액을, 아, 잔대금을 요 입금은행에다가 입금을 하면 마무리가 됩니다. 공매로, 예, 온비드에서 공매로 낙찰받고, 자, 매각결정 통지서를 받은 다음에 잔금 납부하는 것까지 제가 실질적으로 낙찰받은 물건을 가지고 소개해 드렸습니다. 향후에, 아, 이 물건의 현장에 가서요, 아직 안 가봤거든요. 현장을 한번 가서 현장에서 다시 한번 물건을 소개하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exit를 할 건지 그때 가서 한번 본격적으로 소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낙찰받고 잔금 납부하는 하는 것까지 온비드에서 어떻게 확인하는지 이런 과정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